당신의 숨통을 조여올 최고의 경합.
합격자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탈락하셨습니다. 노래하고 기술력이 좀 많이 딸려요, 사실은. 솔직히 최악이에요, 최악.
응.
들을 게 없어요.
딸리잖아요.
사실 레퍼토리 굉장히 위험한 거 골랐어요. 이렇게 박자도 못 잡고 노래하면서 무슨 노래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니 그게 뭐 있어, 그냥 들으면 해야지. 큰 mistake예요. 제가 기분이 나빠지는
벌써?
알아들으시죠? 대충 말은. 실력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본 실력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부러 비공개로 해가지고 대박을 터뜨리려고 그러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손예림 양은 왜 뒤에 후렴 부분을 왜 안 불렀죠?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전 안 될 거라고 벌써 생각하고 있었어요.
합격자가 없습니다. 전원 탈락입니다. 기억나요?
중국, 뉴욕, 인천, 원주, 부산, 제주, 대구, 대전, 광주, 서울에서 발견한 최고의 목소리들 197만 명을 뚫고 슈퍼위크를 통해 만나게 될 우승자는 5억 원의 상금, 최고의 디렉터들이 참여한 초호화 음반, 오리지널 박스 디자인 카, 마마 스페셜 무대, 호주 호화 여행권이 주어지는데 가장 독하고 가장 치열한 예측할 수 없는 악몽의 레이스. 당신은 준비가 되었는가?
손예림 양은 왜 뒤에 후렴 부분을 왜 안 불렀죠?
이승철 심사위원에게 날카로운 지적을 받은 손예림.
후렴보다 앞부분이요. 더 저한테 잘 맞는다고 생각이 돼가지고요.
표현하기 좋아서 아,
그럼 시작할 것 같은데 잘하긴 잘해. 느낌이 너무 장난 아닌데 내가 적정적으로 일부러 A만 부르잖아. 고음을 듣고 싶었어. 나중에 그렇게.
과연 손예림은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안녕하세요. 이정아입니다.
서울지역 예선에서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를 보여준 이정아.
시즌2의 장진영, 시즌3의 이정아 것 같아요.
원래도 제인 선배님이랑 가끔 연락하긴 했었지만 열심히 하라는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너를 찾아서 계속 헤매고 있나. I'm falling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이 밤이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나를
다음은 기타를 들고 등장하는 두 남녀 참가자.
서울에서 온 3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솔입니다.
잘 가요 로맨, 잘 가요.
숨 막혀 인형이 되긴.
안녕하세요, 김유나입니다.
뉴욕 예선에서 유난히 튀었던 말괄량이 소녀 유나킴.
맨날 보아 보는 것 같아요.
평소와는 달리 잔뜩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
오늘 그냥 각오하고 왔어요. 까불어 막 붙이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오는 것도 저 행복해요. 보아님이랑 비교하시고 영광이지만 빨리 또 아, 노래 못한다, 얘 왜 나왔냐 그런 얘기 또 나왔지.
누구보다 밝은 그였지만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부담감이 컸던 모양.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우리 비추던 빛이 아직도 그대로 있어. 소중했던 시간들 난 깊이 간직하겠어. 영원의 웃음 하나나나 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I don't know what you wanna do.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앳된 어린이 참가자. 손예림과 함께 서울 지역 예선에 참여해 성숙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박수갈채를 받기도 했다.
전일이 훨씬 지난 후에라도 역시 그럴 테죠.
안녕하세요. 예을맘 전성진입니다.
배가 많이 들어가셨네요?
심장이 하나 더.
대구 대전 지역 예선 당시 만삭의 몸으로 참여했던 전성진.
굉장한 실력이시네요. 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오셨으면 아, 같이 왔어요.
같이 왔어요.
애기. 아!
얼마나 됐죠?
지금 75일 됐어요.
75일.
아빠를 꼭 닮은 딸입니다.
두 달 반. 야.
아, 축하합니다.
예.
노래 빨리 하시고요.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살아남아 뒤돌아오는 것이 인생의 묘미.
잠시 회의 좀 할게요.
날카로운 심사 결과를 기다리는 참가자들.
호흡만 좋고 이때도 너무 헤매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개성은 있었는데
건들건들하긴 했는데 톤이 좋아, 톤이. 어리니까.
아, 전 좋았어.
그래? 그래, 그럼 이렇게 가자.
과연 심사위원이 내린 결과는?
첫 번째 합격자는
김나연 씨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이정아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아티스트의 냄새가 참 나서 좋았어요. 남의 노래인데 본인의 것처럼 잘 소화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요. 타미 씨.
박솔.
다음 합격자는
이번 주의 마지막 합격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서로 다른 운명의 길을 걷게 되는 합격자와 불합격자. 합격을 했어도 마음이 편치 않은 나연이.
기쁘기도 한데 기분이 찜찜해요. 예림이하고 같이 합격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 혼자 합격해서 미안하기도 하고.
무거운 마음을 안고 나오는 불합격자.
만족할 만큼은 아니었어? 응. 어떤 부분이?
운동도 떨리고 그랬는데 떨려가지고 막 눈 감고 계속 보려고 그랬어요.
예림이는 오랜 시간 기다려준 엄마와 함께 아쉬움을 달래보는데 그 누구보다 이번 무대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유나킴.
제 무대가요, 이번에 진짜 최악이었어요. 아니, 오늘 아침부터 조금 기분이 좀 그랬어요. 에너지가 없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 이런 모습으로 끝내는 게 네, 죄송해요.
캐리어를 끌고 무대에 오른 다음 조.
저게 진짜 왜 가방에 들은지 알지?
네.
이번 조는 펀치하고 훈훈한 외모의 남성 참가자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 조.
23살 민홍기입니다.
과감하게 안경을 벗으셨네요.
당당히 생눈으로 승부.
잊혀지는 일보다 미치도록 가슴 아픈 건.
다음은 양치기 소년 이광훈.
속이셨다는 얘기인가요?
죄송합니다.
외롭고 지친 마음마다.
안녕하세요.
자, 희락이 왔네.
엄마는 태어날 때부터 청각 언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셨고
가슴 절절한 사연으로 감동을 줬던 방희라.
무너져 두 발로 막아서지만 어떡해.
이어서 무리지어 나오는 꽃미남 참가자들.
안녕하세요.
카메라 잘 봤는데요.
감사합니다.
오디션장을 훈훈하게 밝혀준 훈남 의경 박필규, 호소력 짙은 음색의 정병대, 박재범의 절친 조철희.
널 다시 보려 나 뒤돌아봐도 점점 멀어져가는 너. 아무도 없어 내 곁에 너마저 아무도 없어. 두려워서 가끔 한 번씩 목소리.
우리 위한
너와 단둘이서.
안녕하세요.
Hello.
아메리칸 아이돌 출신의 미국인 참가자 크리스.
유주안 씨보다 잘하시는.
서울 예선에선 한국 가요를 유창하게 소화해 극찬을 받았는데 슈퍼위크도 무리 없이 해낼 수 있을까?
The meaning of this audition, it's a life-changing. It's a new world, it's a new life, it's a new start for me. And I'm going to do my best to get it. If you want something bad, you have to get it. And I want this really bad, so I'm going to get it.
크리스. What's your
plan?
목표. 타겟.
What's my